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찬송가 백칠십삼 장 불길 같은 성심이여 이사야 육 장 칠 절 말씀. 이것이 내 입에 닿았으니 점점점 내 죄가 사하여졌느니라. 아멘. 불길 같은 성심이여 강력으로 우리에게 임하셔서 영광 보여주소서. 성신의 임하사 내 영혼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소서. 기다리는 우리에게 불로 불로 충만하게 하소서. 주의 재단 위에 우리 몸과 영혼과 우리 가진 모든 것 주님께 맡기옵니다. 성신의 임하사 내 영혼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소서. 기다리는 우리에게 불로 불로 충만하게 하소서. 모든 것 다 바치고 기도드린 마음에 주의 이름 귀하며 성신 충만하소서. 성신의 임하사 내 영혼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소서. 기다리는 우리에게 불로 불로 충만하게 하소서. 구속하신 주께서 받아가신 성신을 간구하오니 주님 내려주소서.
성신이여 임하사 내 영혼이 소원을 만족하게 하소서. 불로 불로 충만하게 하소서. 선하신 주께서 알아가신 성신을 원해야 내 간증 주소서. 성신이여 임하사 내 영혼이 소원을 만족하게 하소서. 불로 불로 충만하게 하소서. 아멘. 주님의 불로 우리에게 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 그때는 귀임소리 때문에, 응? 그지? 사랑에 한번 축구를 나갔지? 괜히 자라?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요한복음 구 장, 요한복음 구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 합독하겠습니다. 저희 찾았나?
예.
요한복음 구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사 절입니다. 시작. 이에 저희가 소경되었던 사람을 두 번째 불러 이르되 너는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라. 우리는 저 사람이 죄인인 줄 아노라. 대답하되 그가 죄인인지 내가 알지 못하나 한 가지 아는 것은 내가 소경으로 있다가 지금 보는 그것이니이다. 저희가 가로되 그 사람이 네게 무엇을 하였느냐? 어떻게 네 눈을 뜨게 하였느냐? 대답하되 내가 이미 일렀어도 듣지 아니하고 어찌하여 다시 듣고자 하나이까? 당신들도 그 제자가 되려 하나이까? 저희가 욕하여 가로되 너는 그의 제자라 우리는 모세의 제자라. 하나님이 모세에게는 말씀하신 줄을 우리가 알거니와 이 사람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그 사람이 대답하여 가로되 이상하다. 이 사람이 내 눈을 뜨게 하였으되 당신들이 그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하는도다. 하나님이 죄인을 듣지 아니하시고 경건하여 그의 뜻대로 행하는 자는 들으시는 줄을 우리가 아나이다.
창세 이후로 소경으로 난 자의 눈을 뜨게 하였다 함을 듣지 못하였으니 이 사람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아니하였으면 아무 일도 할 수 없으리이다. 저희가 대답하여 가로되 네가 온전히 죄 가운데서 나서 우리를 가르치느냐 하고 이에 쫓아내어 보내니라. 아멘. 아빠가 예전부터 말했듯이 예수님은 어, 나사렛, 갈, 베들레헴에 태어나셨고 나사렛, 어? 나사렛에서 사셨거든. 그러니까 아버지가 요셉 목수고 어머니가 마리아. 그러니까 동네 사람들이 예수님의 아버지 요셉과 마리아를 다 알고 예수님도 목수인 거를 다 알아. 근데 딱 서른 살 되자마자 사십 일 금식하시고 광야에서 갑자기 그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라고 말을 하고 그 말씀과 더불어서 표적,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을 행하니까 그러니까 두 가지가 의문 딜레마에 빠진 거야. 뭐 혼동스러운 거야. 분명히 눈에 보이는 것은 목수고 목수의 아들인데 그 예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이 하나님처럼 말하고 하나님으로서 말하는 거거든. 근데 그 말씀이 하나님처럼 말씀하시는 거를 믿음을 심어주기 위해서 표적, 세미온, 하나님의 능력과 기적을 보여주시는 거야. 그런데 결론적으로 삼 번은 뭐야? 하나님 아버지가 예정, pre-origin, 선택, 지구와 우주를 만들기 전부터 선택한 자, 하나님 택한 자만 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인 것을 믿어지는 거야. 이해되나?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은 거야. 예수님이 십자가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는데 이천 년 지금 넘었어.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십자가의 죽음도 알고 부활도 하고 모르는 사람들이 없어. 모르는 사람들이 없어. 많은 뭐, 뭐냐, 뉴스 앵커들이나 많은 책, 많은 사람들이 말을 할 때 예수님 성경에 있는 말을 다 이해, 말한단 말이야. 심지어 부처도 극락이란 말 하잖아. 극락이 시편에 있는 말이거든. 응? 뭐 거듭남. 어? 아무튼 아빠 보세요. 중요한 게 뭐냐? 눈에 보이는 건 목수인데 예수님이 하나님으로서 말씀하시기 때문에 이 유대인들의 오늘 본문의 반응을 인간적인 육신으로는 충분히 이해를 할 수 있는 거야. 그런데 그를 뛰어넘는 것은 뭐야? 하나님의 은혜야. 하나님의 예정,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표적으로 믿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예수를 어떻게 믿냐? 십자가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 이 복음의 표적을, 복음이 뭐야? 유앙겔리온, 기쁜 소식인데 십자가는 우리의 죄를 사한 것이고 부활은 우리의 거듭나게, 다시 새 사람으로 거듭나게 하시는 하나님의 구원 사역이야. 그러니까 십자가와 부활은 하나의 복음이란 말이야. 뭐 어느 거 하나를 강조해서도 안 되고 예수님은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의 죄사함, 구속을 이루신 것이고 부활을 통해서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는 하나님의 구속 역사를 십자가 부활, 복음을 완성하신 거야. 아멘? 그 영원한 제사라 그러는 거야. 자, 보세요. 이십삼, 이십삼, 이십사 절 보겠습니다. 어, 지난 시간에 태어날 때부터 맹인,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을 예수님이 고쳤는데 그날이 안식일이었단 말이야. 근데 안식일날 예수님 병 고친다고 그것이 어, 사람이 만든 법, 장로 이전이라고 그러지. 어, 율법을 어기는 거, 율법을 폐하고 어기는 사람으로 막 귀신 들렸다고 미쳤다고 그러고 막 어? 방에서 사탄의 힘을 받아서 병 고치다가 별의별 이렇게 모함을 당하시잖아. 근데 이런 분위기에서 많은 백성들이 아직도 분명히 말씀과 표적은 눈에 보이지만은 그 믿어지지가 않는 거야. 그거보다 더 앞선 것이 뭐야? 분명히 요셉과 마리아, 어? 목수, 사람으로만 보는 거야. 하나님으로, 하나님으로 보진 않는 거지. 근데 아빠가 보기엔 이해가 돼. 그지? 삼십 년 동안 같은 마을에 살던 청년이 나사렛 예수가 갑자기 내가 하나님의 아들을 메시아라 그러니까 내 살, 내 피를 먹고 나를 믿으면 영생한다니까 막 미치 미쳐 돌아가신 거지. 막 사람, 아빠 안 봐도 믿어요, 그냥. 어? 막 돌을 때려 죽이게 되는데 차마 삼십 년 동안 동네 사람들이잖아. 차마 요셉과 마리아의 그 부모님을 통해서 어? 당장 돌을 때려 죽이게 되는데 아직 하나님의 그 시간표가 안 됐어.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거지. 그러니까 이런 분위기에서 그때나 지금이나 예정, 하나 프리오리죠. 사전에 선택을 받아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만 회개가 되어주고 예수님 믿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그, 우리가 그 하나님의 그 놀라운 특권, 은혜를 받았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늘 감사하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십사 절 이에 저희가 소경되었던 사람을 두 번째로 불러 이르되 너는 영광을 독사주 하나님께 돌리라. 우리는 저 사람이 예수님이 죄인인 줄 아노라. 예수님 보고 이제 눈에 보이는 건 목수고 사람이니까 죄인이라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대답하되 그가 죄인인지 내가 알지 못하나 딱 하는 거야. 벌써 이 사람 마음은 선지자라고 했잖아. 하나님의 종이라 했잖아. 확실하게 알지 못하는 상황이지만, 그러니까 직접 자기가 만나고 치료받았기 때문에 보지 태어날 때부터 한 번도 못 봤는데 예수님이 응? 진흙을 이어 바르시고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순종하고 했더니 정말 밝은 눈이 됐단 말이야. 자, 이런 상태에서 나는 그 예수님이 죄인인지 알지 못해. 근데 한 가지 아는 것은 내가 소경으로 있다가 지금 보는 거다. 그러니까 한번 너희들이 그렇게 모함, 예수님 모함하지 말고 내가 소경인데 지금 예수님을 통해 내가 보고 있잖아. 이거를 봐. 예수님 누군지 봐봐. 저희가 가로되 그 사람, 저희가 가로되 그 사람이 내게 무엇을 하느냐? 어떻게 네 눈이 뜨게 되었느냐? 대답하되 내가 이미 일러서 다 간증했잖아. 예수라는 그 사람, 넌 누구라고 하냐? 예수님은 선지자야. 하나님의 종이야. 어? 다 얘기했잖아. 그 예수님이 진흙을, 침을 뱉어서 진흙을 이겨서 내 눈에 발라주시고 가서 실로암 못에 씻어라. 내가 가서 정말 씻었더니 눈이 떠졌다. 밝은 눈으로 돌아왔다. 예수라는 그 사람, 그 선지자께서 내 눈을 보게 했다. 간증 다 했어. 근데 또 물어보니까 대답하되 내가 이미 일러서 다 얘기했잖아. 믿지 아니하고 어찌 다시 듣고자 하나니까. 당신들도 그 제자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려고 합니까? 그러니까 저희가 욕하여 돼. 야, 너는 그의 제자, 너는 그 예수님의 제자지만 우리는 모세의 제자야. 그러는 거야. 자랑하는 거지. 하나님이 모세에게는 말씀하신 줄 우리가 알거니와 이 사람은, 예수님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어? 이러지. 모세는 구약에 다 써있잖아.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 출애굽을 시키고 다 역사와 증거와 증인이 이렇게 성경책에 다 있잖아. 근데 예수님은 모른다니까. 그 구약의 삼십구 권이 예언하는 그 예수님이 바로 팔백 가지 예언의 주인공 예수님인데 그 말씀에 깜깜하기 때문에 못 알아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욕하는데 너는 그 예수님의 제자지만 우리는 모세의 제자야. 하나님의 모세에게 말씀하신 줄을 우리가 알거니와 구약 성경을 갖고 있다는 거지. 우리 성경 알아. 모세 제자 우리 알아. 근데 이 사람은 예수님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한다. 그 사람이 대답하는데 이상하다. 이 사람이 예수님이 내 눈을 뜨게 하였다. 계속 그것만 강조하는 거야. 내 눈을 뜨게 하였으되 당신들이 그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하는도다. 하나님이 죄를 듣지 아니하시고 경건하여 그의 뜻대로 행하는 자는 들으시는 줄을 우리가 아나이다. 창세 이후로, 응? 창세 이후로, 천지창조 이후로 소경으로 난 자의 눈을 뜨게 하였다 함을 듣지 못하였으니 이 사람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나님을 통하여 오지 아니하였으면 아무 일도 할 수 없으리다. 저희가 대답하는데 네가 온전히 죄 가운데서 나서 우리를 가르치느냐 하고 이에 쫓아내어 보느냐. 근데 얼마나 무지하냐면 구약성경에 예언돼 있어. 하나님이 한 메시아가 오면은 소경의 눈을 뜨게 한다고 팔백 가지 예언 중에서 예수님이 세상에 오시면, 메시아가 오시면 소경의 눈을 뜨게 한다고. 응? 누가? 어, 태연이 반가워요? 예언됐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성경을 알아요, 몰라요? 어릴 때 모세 오경 외우고 달달 성경 외우고 봐봐요. 성경 외우고 성경 율법을 정말로 철저하게 문자적으로는 지키지만은 은총 아니야, 예언아. 써있다니까 그래서 성경이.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가 세상에 오시면 소경의 눈을 뜨게 한다고 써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사람이 성경을 좀 알아. 뭐라고 하냐면은 비슷한 말을 한단 말이지. 뭐라고, 뭐라고 그래요? 창세 이후로 한 번도 나는 소경의 눈을 뜨게 한 사람을, 그런 사람을 만나, 그런 사람을 내가 만나보지도 못하고 들어보지 못하고 한 번도 그런 걸 못 봤다는 거야. 근데 예수라는 그 사람이, 그 선지자께서 하나님께로서 오신 그 하나님께로부터 왔기 때문에 내 눈을 뜨게 했다는 것이지. 그러니까 이거는 성경에 예언이 되어 있는데 이 사람이 아는지 모르는지 그건 모르겠어. 근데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반짝 알아볼 수 있는 거지. 얼마나 사람들이 사백 년 동안 구약시대 말라기에서부터 예수님 오기 전까지 사백 년 동안 사백 년 동안 목사님이 선지자가 없었어. 사백 년이면 거의 오 세대야, 오 세대. 엄청난 오랜 기간이지. 그러니까 성경이 말라기 뭐래, 다 자기 소견에 자기 생각대로 살았다 그랬어. 응? 그러니까 얼마나 성경을 몰라. 그러니까 예수님을 못 알아보는 거야. 지금도 마찬가지. 아빠 이래 보면은 정말로 복음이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뭔지, 응? 그냥 뭐 수능 공부하듯이 학습세례 내가 웃겨가지고 학습세례, 학습세례가 뭔지 알아? 교인이 되는 절차인데 수능 공부하듯 시켜. 가면은 이렇게 종이를 하나 주고 공부를 시켜. 이렇게 외우라 그래. 똑같이 나오니까 그 일정 기간 뭐지? 똑같이 이제 가르쳐주고 공부를 시켜, 학습을 시켜. 교리를 시키는 거지, 공부를. 그리고 맨날 다음 주 시험 봅니다. 시험을 봐. 그래서 몇 점 이상 맞잖아? 어, 그러면 하나님의 자녀가 됐어. <laughs> 그래가지고 세례를 준다고 하면서 이제 이 학습 다 가르쳐주고 다 썼다고 세례를 주는 거야. 이거는, 이거는 진짜 반복음이야, 반복음. 이거는 비복음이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은총이야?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은, 구약, 여기 예수님 시대에 어떻게 했냐면, 구약이나 예수님 시대에 어떻게 했냐면은, 예수님을 진짜 십자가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사람이 어떻게 했어? 만난 사람이 사도들을 통하여서 뭘 받았어? 침례를 받았다고. 그래서 로마와 군인들이 지켰는데 예수님을 만난 거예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복음을 듣고 아니면 성령을 체험해서. 그래서 이제 그 침밥티조, 침례를 받아야 되잖아. 그러면 강에 가야 되니까 로마 군인들이 밤에 지키고 있단 말이야. 예수님들 골라, 골라 체포하려고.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예수 믿는 사람이 침례 받을 때 생명 걸고, 걸리면, 침례 받다가 몰래 사도들이 걸리잖아? 그럼 어떻게 해? 그 예수 그리스도인들을 목에 연자맷돌, 목에다 끈을 매서 연자맷돌이 뭐냐면은 큰 돌이야. 돌하고는 사형을 시켰다니까, 집어 던졌다니까. 무슨 얘기 알아? 근데 오늘날 어떻게 하냐? 학습세례라고 교리 공부시키고 다음 주 시험 봐가지고 합격하면 그게, 그게 교인이야. 입교로 해야 또 하고. 내가 그걸, 그거를 보면서 그렇게 하면 안 돼. 모든 것이 이단 천주교를 배경하고 있고 모든 것이 다 그렇게 수능 공부하듯이 그렇게 돼 있었어요. 그러니 봐봐요. 그런 식으로 목사가 장로가 되고 성도가 되고 그게 진짜냐고. 그러니까 환란이 오면 구십오 퍼센트, 육십 퍼센트가 다 예수님 배반하고 저주, 맹세. 봐봐요. 다 떠나잖아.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아빠가 볼 때는 복음이 말씀을 몰라. 뭐 교수도 마찬가지고 목사님도 마찬가지고 예수를 믿는다는 게 무슨 뭔지를 모른다니까. 그냥 수능 공부하듯이 그냥 문자적으로 그냥 그 도덕적이고 윤리, 윤리적인 그 지식으로만 다 온갖 논문을 쓰고 막 공부를 하는 거야. 응? 이해되나? 예수님 율법을 말씀하시면 예수님, 예수님을 계시하시면 장로들 그 밑에 토를 달아가지고 자기도 지키지 못하는 그 율법을 만들어 사람이 옥죄는 것처럼. 봐봐요. 지금도 그렇단 말이야.
그러니까 시대 보면 봐봐요. 오천 년 전에도 노아 여덟 명 빼고 하나님 다, 다 심판하셨고. 보세요. 보세요. 하나님이 백 년을 주기로 성령의 큰 부흥에 불을 내려주셨는데, 응? 거기에 불 받은 분들은 주류가 아니야. 다 그 조나단 어, 에드온이나 조지 휘필드 목사님이나 그 누구냐, 어? 존 번연, 어? 철학 쓴 사람 없고 다 이렇게 비주류야. 정말 헐벗고 굶주리고 복음을, 말씀을, 진실을 아는 사람들은 시대 시대마다 한두 사람밖에 없어. 그 사람들이야 막 뭐 십만, 백, 뭐 십만, 뭐 수십만씩 이렇게 그 세대 미국이나, 응? 독일이나 봐봐. 그 암흑이 천년 동안 중세 그 깜깜해서 딱 한 사람 누구야? 마틴 루터. 응? 마틴 루터가 구십오 개조 천주교 이단, 마녀 이단이라고 적그리스도라고 비텐베르 성당에다가 방반문을 쓰잖아. 응? 그리고 이십 년 뒤에 존 칼빈이 어떻게 했어? 그거를 기독교 강요라고 하는 평생의 계시록부터 종말론까지 그거를 신학적 교리로 써내려가는 거야. 이해되나? 교회사를 보면은 하나님의 뜻을 막 이렇게 턴, 유턴시키고 턴시키고 쓰임받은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아니고 그냥 한 사람이야. 그 시대마다 천년, 천년에 어, 아무 천주교 그 핍박 마녀사냥 기독교들 다 죽일 때 천년 중에 하나님이 한 사람 누구예요? 독일의 마틴 루터를 통해서 이제 그때는 성경을 보면 화형시키고 막 죽였단 말이야. 근데 성경 한, 하나가 막 집 한 채 막 칠억 팔억 그러니까 누가 성경하냐. 그렇게 금소를 만들어 교황에 딱 닫아놨단 말이야. 근데 어떻게 했어? 마틴 루터가 너무 궁금한 거야. 그래서 누가 구해줬어, 신약 성경을. 딱 보니까 야, 아예 독일어로 다 번역해버렸어 그냥 마틴 루터가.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천주교황 이단인 걸 알았고 저게 진짜 마귀고 저것이 안 한 거지. 그래서 나온 것이 이십 년 뒤에 뭐가 나왔어? 존 칼빈도 천주교 신자였잖아. 근데 그 사람이 예수님 만나고 이거를 신학교적으로 존 칼빈, 아, 기독교, 기독교 강의를 만든 거야. 신학적인 교리를. 그 다음에 그 사람이 한 게 뭐야? 어, 뭐냐? 그 신학교가 뭐지? 신학교 세웠잖아. 전 세계에서 아시아 유럽계, 어? 이름이 잘 기억이 안 나네. 존 칼빈이 신학교를 세웠단 말이야. 그래서 네덜란드에서 온 존 낙스가 장로교, 어? 대표하는 장로교를 세우고 많은 교파들이 그때 막 생긴 거야. 그러니까 그때 신학을 공부하면서 기라성 같은 신학 공부하면서 약간씩 신학 사람으로서 이제 이단 범위가 안 벗어나는 안에서 어, 뭐 세례나 침례나 뭐 이런 부분들, 어? 도고기도나 중보기도 뭐 이런 것들 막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파가 나눠진 거지. 자, 보세요. 무슨 얘기를 하고 싶냐면은 지금 이 세대가 예수님 시대나 지금이나 똑같다고. 하나님의 선택받고 은혜를 받은 사람들만 이 복음이 열려 있어서 지금도 봐봐. 아빠 볼 때는 정가은 목사님을 중심으로 몇 안 되는 교회만 좀 열려 있고, 정 목사님도 하, 아무튼 이 미 전후 종족을 위하여 세계 선교회를 위해서 우리는 교회는 그 일을 해야 돼. 죽을 각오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정말 정말 하나님의 말씀은 육신의 힘으로 지혜로 능력으로 경험으로 절대로 받고 믿을 수가 없습니다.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정말 하나님의 능력으로 회개하고 예수 믿고 주님을 따라갈 수가 있습니다. 정말 많은 교수, 목사, 성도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은 그 안을 들여다보면은 너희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없다. 하나님의 말씀과 더불어 사는 제자가 아니다고 저저번 시간에 예수님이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유대인들에게 분명히 말했습니다. 너 나 믿냐? 근데 너희 속에 들여다보니까 너희 속에는 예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과 살지 않는다. 주님이 따끔하게 정말 말씀하셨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처럼 십자가에 죽을 것에 부활하는 권세, 이 복음을 받고 아버지의 뜻을 쫓아서 정말 세계의 선교를 위해서 기도하고 준비하고 인생 목적이 예수가 돼야 되고 세계 복음화가 돼야 됩니다. 이 목적이 아니면 다 잘 먹고 잘 사는 복음으로 다 자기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서 썩을 것을 위해서 붙잡고 살다가 겨우 불가능히 구원받는 그런 모습밖에 안 됩니다. 우리가 한번 주님에게 복음의 빛을 받았사오니 담대하게 세계복음화 사천삼백 미 전도종족의 복음을 증거할 수 있도록, 그 원주민들의 복음을 증거할 수 있도록 복음과 일꾼과 성령의 불과 아버지 물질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음,
또 이제 이번 주부터 아버지 봉사가 시작됩니다. 또 시하청에 제가 월요일 한 시 반에 가서 또 아버지 미팅을 합니다. 그 만나서 또 이야기할 때 그에게 복음을 증거하게 도와주시고 모든 불의한 것을 주님께 치리해 주시옵시고 합력과 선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음, 음, 음,
특별히 또 집을 또 세웁니다. 하나님께서 장막을 통하여서 어려움당하지 않도록 모든 것을 진두지휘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음, 음.
감사의 노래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